어, 저는 태공입니다. 오늘 아주 귀한 인연이 세상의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런 인연이 멀리서 찾아와서 오늘 만났는데 너무 귀하고 너무 감사하고 또 그런 인연을 만나서 법이 전해지고 또 그렇게 아마 전생에 수많은 생을 지나오면서 많은 인연이 있었는데 현세 살다 보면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또 세상의 많은 유혹에 그 인연 따라 가다 보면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영상을 올리고 나서 서로 알아보는 영 점 일 퍼센트의 인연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처음에 영상을 올릴 때도 과연 세상에 알아들을 사람이 있을까? 혹시 그 이전에 본인의 생각하는 수준에서 아, 이거 뭐 전혀 별나라 얘기고, 아니 이분 이렇게 안 봤는데 하고 오해할 부분이 있어서 말을 많이 아끼고 그 하지 않았던 부분이었는데 오늘 영 점 일 퍼센트의 그 인연을 만나보니 과연 그러하다, 아, 이런 말로 마음이 전달되어지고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서로 공감대가 점점 확장이 일어나고 현상계 외에 무색계와 보이지 않는 차원을 이야기해도 다 그것을 비추어서 알 수 있고 또 그 영역에 대해서 한 발 딛고 있기 때문에 현실과 그 보이지 않는 이상과 이런 두 가지 영역을 동시에 바라보는 인연을 마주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같이 차를 마시고 또 법을 전하고 그렇게 영 점 일 퍼센트를 위한 그 설법을 하고 또 그런 인연이 마주치기를 하고 기도하면서 지나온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호흡의 확장에서도 나중에는 마음에 비추는 힘이 점점 밝아지면 육근의 작용보다 그 비추는 힘에 의지해서 법력이 확장이 일어나요. 그 육근을 비추다가 나중에 육근을 벗어난 경계에서 사선의 영역에 그게 점점 밝아지면 그 영역이 비춰져 들어옵니다. 그 이전에는 영상을 제가 찍다가도 삼선까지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선 이야기를 하려다가 제가 멈추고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해할 수도 없을 뿐더러 또 공부하는 분, 부분들이 좀 헷갈려 하거나 아니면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막상 이 인연을 만나보니 정말 귀하게 법을 알고 또 주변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용맹정진해서 그 경지에 왔다는 것이 또 너무 음, 멋지고 또 고맙고 예뻐 보이더라고, 제 눈에는. 그 도반하자 했는데 음, 본인이 그, 그 마음을 낮추니까 서로 마주 보면서 이번 생에 또 다른 인연으로 또 변화되어지고 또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서서 너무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또 와중에 전화가 와서 음, 전에도 그랬는데 전에 그 복수가 차서 제가 치료의 영역으로 들은 분이 두 분, 이분이 세 번째, 네 번째구나. 네 번째 인연인데 이분은 간경화에 의해서 복수가 찬 분이더라고요. 그 이전에는 알코올 중독, 그 이전에는 비장에 수술한 이후에 복수가 차고, 그 이전에는 간암에 의해서, 원인은 다르지만 결과적으로는 몸에서 신진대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복수가 차는 거예요. 그리고 노폐물이 분해되고 변화되어져야 되는데 염증 물질이 자꾸 생기면서 복수가 차오르고 배가 빵빵해지고, 더 심하면 다리까지 부어올라요. 다리가 붓기 시작을 하면 허벅지 안쪽까지 부으면 수명이 육 개월 정도 남은 부분이 있어요. 지구상에 가장 강력한 물질이라고 하는 그 양의 영역에서는 유황, 자황, 웅황 이 세 가지 황계열하고, 그 다음에 그 독성의 영역에서는 천남성하고 또 부자하고 또 초오라고 하는 영역에서 그 부자가 대부자 또는 어, 천웅이라고 하는 영역들이 있어요. 초오라고도 하는데 이름이 여러 가지인데 같은 뿌리에서 측두가 있고 오두가 있고 또 밑에 크게 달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 또 산삼의 영역, 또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영역들, 예, 그런 물질들이 신진대사를 강력히 돌리면서 몸의 노폐물을 분해하고 어, 복수를 내리게 하고 또 어, 식욕을 돋게 하고, 그러면서 사람이 생사의 영역에서 운명이 뒤바뀌는 그런 인연을 만들어지고 또 그 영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명예현상을 이해하지 못하면 병원에서 체크를 하다 보면 복수가 빠지는 과정에 점 노폐물이 순식간에 분해되면 갑자기 배가 더 부어오를 수가 있어요. 그럼 병원 가서 복수를 그 주사기로 빼주니까 그렇게 가서 그 활용을 하시면 되고, 또 간 수치를 측정하면 간 수치가 파동을 쳐요. 높았다 낮았다. 오백, 칠백까지 올라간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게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배에서 복수가 빠지기 시작하면 배가 쭈글쭈글해지고 팽팽하던 게 좀 말랑말랑해지고 한 일주일만 지나가도 그 현상을 보게 됩니다. 반드시 낫는다는데 중간에 멈추거나 아니면 놀래서 한 발 물러서면 가기 어려운 영역이 있어요. 그 인연도 같이 맞물려서 들어왔기 때문에 어, 하나의 똑같은 전생에 공부했던 인연이라 생각되어져서 어, 영상으로 올립니다. 너무 좀 특별한 부분이 있어서 스물 하나 둘까지 중학교 때 시작을 해서 호흡이 삼 분 삼십 초 영역에 들었을 때 몸의 기운이 확장이 일어나고 또 지감이 변화하고, 근데 이제 하나의 영역으로 호흡을 관하던 힘을 몸 안에 전신을 비추면서 손끝, 발끝, 공간 이렇게 다섯 개의 영역으로 확장을 시켜요. 그 다음에 그 공간에서도 땅바닥, 발 밑으로 지구 중력까지, 머리 위로는 저 천상의 별들이 비추는 영역까지 해서 여섯 개 정도의 영역으로 의를 확장을 시켜요. 그 비추는 힘이 시작이 나중에 의를 분리해서 쓸 수 있고, 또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서 다른 차원으로 이동할 때도 현상계에 있는 또 다른 그 몸의 영역에서 오는 다른 육근의 작용을 놓치지 않고 그렇게 볼 수 있는, 의를 나눠서 쓸 수 있는 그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관의를 했던 것을 다면관음의 눈이라 해서 여러 방향으로 동시에 한꺼번에 비춰봅니다.
육근과 육근의 경계와 또 육적 보여지는 대상과 또 그것으로 그 작용이 다 끊어진 곳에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그런 것처럼 보여지는 그 공의 영역까지도 한 번에 비추어서 그 시간과 공간을 벗어난 영역까지 이렇게 많은 영역을 놓아두어야 그 한 곳에 관하여서 집중되었던 힘을 풀어서 편안하게 놓아둘 때 그것이 다면관음의 눈이라 해서 여러 차원과 육근과 보여지는 모든 대상 이런 부분이 동시에 한꺼번에 드러나는 그것이 비추어질 수 있고 그렇게 비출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 부분은 그 전에 수전이라고 했던 영역을 지나왔던 분들이 마지막에 의를 가지고 공부를 했거나 호흡을 가지고 공부를 했거나 또는 공을 가지고 공부했거나 이런 여러 가지 하나의 부분에서 그 하나를 놓을 때 필요한 부분입니다. 오늘은 영 점 일 퍼센트의 인연을 만나서 또 법을 전달되어지고 또 법을 전했기 때문에 기록하면서 또 스님이었고 법사님이었고 세상의 또 다른 모습으로 현상계에 본인이 선택한 인연 따라서 몸을 놔두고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을 따라서 본인이 이번 생에 하고자 했던 거, 하고 싶었던 거, 이 모든 것을 성취하시고 인연을 마무리되었으면 하는 그런 축원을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올립니다. 편안한 마음의 평화와 주변의 인연이 변화되어지는, 본인이 한번 마음을 낼 때 시간과 공간을 지나서 수많은 인연에게 전달되어지고 또 인연을 바꿔지고 하는 그런 여의신통에 이르러서 많은 인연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또 그렇게 변화되어진 것과 또 그런 인연들이 본인과 같이 세상에 같이 공유하면서 수많은 선의 인연들이 이 공간과 시간 속에서 같이 머무르다가 이번 생에 잘 마무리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면서 영상 마칩니다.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고 저와 인연되어져 있는 아주 귀한 인연에게 마음 깊은 마음 깊은 곳에서 저의 사랑과 무한한 에너지를 보냅니다. 많이 사랑하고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항상 나의 마음은 시간과 공간을 지나서 나의 인연에게 전달되어지고 또 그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기까지 잘 참고하고 또 기도하고 또 몸도 잘 가꾸고 그렇게 지나갈 수 있는, 많이 보고 싶어도 시간과 공간이 허락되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잘 지나가기를 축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칩니다. 저는 태공입니다.